아무래도 지금까지 갔다 온 선교지 중에서는 가장
지디피가 높은 선진국이죠.
그러나
크리스천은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또한 음, 종교 다원주의가 가장 심한
천만 우상의 땅?
사도행전의 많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오직 예수, 오직 복음만을 생각하고 행동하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멈추지 않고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더 나아가 외부인의 마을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행전을 본받아 저 역시 외로운 곳에서 하나님을 애타게 찾고 있을 그들의 믿음을 지지하고 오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는지 어, 개인적으로 성찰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선교가 무엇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하나님의 증인들의 사역을 보면서 저도 선교, 복음 전파에 대해 도전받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을 통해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주님이 일하시는 때는 항상 내 생각과는 다르게 적정한 때 또 우리한테 깨달음을 주시면서 일하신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내 안에 오직 예수, 예수에 미친 사람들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게 하고 계속 되뇌이게 하는 그런 사도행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사도행전을 통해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면서 저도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선교지에 있는 누군가의 마음에도 믿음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단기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체험하고 오겠습니다.
나고야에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오겠습니다.
많은 것을 주고받고 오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 믿음을 성장시키고 오겠습니다.
저의 어려움이 타인에게는 기쁨이 되는 그런 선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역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큰 열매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저희 공동체가 조금 더 단단해지고 끈끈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 청년부가 활기차졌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어떤 만남과 사랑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됩니다.
단기 선교 기간 동안 가지게 된 선교에 대한 마음을 단기 선교를 갔다 온 이후에도 가지고 살아가기를 기대합니다.
한 손에는 복음 들고 한 손에는 사랑 들고 나아가는 일본 나고야 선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 바랍니다.